유튜브를 통해서 이런 플라스틱 운동에 대해서 알리고 계시는 분이 계시고, 그리고 한 분은 이제 제가 만난 금자님이라는 그 애칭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 그분은 환경단체에서 십몇 년 동안 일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쪽에서 종사를 하시다가 내 동네에서 그러면 이런 쓰레기들에 대한 문제점을 한번 해결해보자 라고 하면서 이제 알맹이라는 모임을 만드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모임을 만들면서 플라스틱 운동도 하고 이런 운동이라든지 이런 세제 소분샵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고 이런 것들을 한 번씩 해보자 라고 하면서 같이 이제 하게 된 거죠. 사실 이런 모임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사실 비즈니스를 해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고 어떻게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지 아니면은 가게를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봐서 구해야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어, 이러한 문제들을 처음부터 다 배워가는 음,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사실 부지치면서 다 한 것 같아요. 누구든 처음 사업을 하다 보면 다 뭐 누구는 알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다들 각자의 그 주부였고 저는 영양사로 그냥 직종이었고 그리고 환경운동가였고 이러다 보니까 아예 그냥 사업적인 그런 아니면은 뭉치는 뭔가가 쓰레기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어떻게 살아왔고 아니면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생활을 하고 있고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제 얘기를 하는 과정들이 좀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여성으로서 주부로서 아니면 혼자서 사는 일 인 가구라든지 뭐 이 인 가구, 사 인 가구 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가구 수 대비해 업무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당할 수 있는 시간대라든지 뭐 아니면 이런 회의를 할 때 시간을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제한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작년에 오픈을 할 때 왜 시간이 뒤, 뒤죽박죽이에요? 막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되게 뜬금없이 수요일날 휴무인데 왜 수요일, 수요일날 휴무예요? 막 이런 질문도 많으셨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끌어서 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대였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처음에 사업을 하면서 이게 맞나? 이렇게 해도 되나? 하면서도 이제 반신반의로 하고는 있었는데요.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아, 주부여서, 뭐 아니면은 이런 반상근직이어서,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이제 점점점 해주시면서 그냥 그 시간대에 자, 저, 잘 적응을 하시면서 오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뭐 저희가 작년 유월 십오일 날 오픈을 했어요. 어떤 분이 말씀하시길 저희가 <laughs> 언론의 보도가 그냥 인터뷰만 했을 때 육십구 개 인터뷰를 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누군가 세, 세어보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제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배제하고 그런 순수한 인터뷰 형식의 그런 거를 카운트했을 때 한 육십구 개, 한 칠십여 개 정도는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힘들지 않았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저희가 진짜 이제 조-, 운이 좋다고 해야 될까요? 코로나 상황에서 이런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이슈가 됐을 때, 네, 뭔가 번쩍 나타난 것 같이 이렇게 돼버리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십팔 년도부터 이제 포-, 포장재 없이 시장에서 외치던, 용기 내를 외치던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거다라고 하면서, 그리고 이제 물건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쓰레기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쓰레기 교육도 하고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서 교육도 하고 퀴즈도 풀고 선물도 드리고 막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여기, 여기 커뮤니티 훼손센터에서 하고 있어요. 쓰레기들을 아직도 받고 있고요. 어, 저희가 장바구니 대여를 망원시장에서 플라스틱 운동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이제 장바구니랑 종이 가방을 기부를 받아서 그것들을 이제 나눠드리면서 비닐봉지에 대해서 이제 이슈가 되면서 규제가 들어갔는데, 일회용품 비닐에 대한 규제가 들어갔는데 규모적인 규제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대기업, 그러니까 마트, 대형마트 기준으로만 규제가 되고요. 시장, 전통시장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거예요. 규제 밖에 벗어났기 때문에 계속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그냥 시장에서 장을 보면 기본적으로 세 개에서 일곱 개의 비닐봉지들이 나와요. 그 검은 비닐봉지들은 재활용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비닐봉지들을 사용을 하고 또 그것들을 버리고 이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이제 알려드리면서 에코백도 기부받고 종이백도 기부받아서 상인들한테 뿌리고, 그리고 무포장으로 내가 만약에 양파를 가지고 가고 싶은데 선택권이 비닐봉지밖에 없으면 비닐봉지를 담아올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조를 깨트리고 싶은 거죠. 에코백이 나오면 그 에코백에 담아서 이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싶어서 저희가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사실 아직은 미비해요. 규제만큼 그렇게 단결하게 잘 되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규제에서 벗어난 시장들을 상대로 저희가 이제 무포장으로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각자 개인이 활동을 하면서 무포장으로 살 수 있고, 이런 비닐봉지를 이제 마음만 먹으면 이런 주머니에다가 담아가면 되니까 쓰레기를 줄일 수는 있는데 실제적으로 계속 쓰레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쓰레기들이 뭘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공산품 위주인 거예요. 뭐 고추장, 뭐 이런 세탁 세제, 주방 세제 이런 것들은 펌프는 복합 재질이어서 결국에 일반 쓰레기거든요. 얘 스프링이 달려 있고요. 얘네들을 이제 분리를 한다고 한들 재활용이 되기는 어려운 구조예요. 그런데 그 용기를 재사용할 수 있는 곳도 없을 뿐더러 그 용기는 그러면은 탄생해서 다 쓰면 버려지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용기들도 자원이고 아깝고 버려지는 쓰레기가 어쨌든 썩지도 않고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것, 어느 게 쓰레기가 줄이기 어려워 했을 때 화장품 그리고 이런 공산품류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러면 우리가 소분을 해보자 라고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화장품은 어, 작년에 풀어진 거나 다름이 없어요. 공, 그러니까 소분을 해서 판매를 할 수 있는 게 작년부터 풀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용기에 담아서 팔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기업한테 사실 맞춰져 있는 거였죠. 이렇게 좀 공장으로 잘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구조였는데 지금은 그 구조를 풀어지면서 용기에다가 덜어갈 수 있는 소분 가이드라인이 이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자격증이 이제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서 공부를 해서 취득을 했고, 그래서 이제 공산품류를 위주로 이제 소분을 하기 시작한 거죠. 사실 이런 벌크 제품들은 이걸 다 쓰면 세척해서 버리는 게 아니고요. 세척해서 택배로 싸서 다시 보내서 그것들을 이제 거기에서 위생적으로 오염도라든지 이런 거 측정을 하고, 그리고 세척이랑 살균 소독 다 하고 난 뒤에 거기에다 다시 담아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세척하고 다시 소독하고, 저희도 어쨌든 소독을 해서 보내니까요. 이런 과정들이 정말 시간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번거롭고요. 그리고 펌프를 세척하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이 투자가 되고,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사실, 어, 유지가 하기가 힘들죠. 세-, 실질적으로. 이거를 세척하는 과정도 해보시면 알 거예요. 샴푸 막 이런 거 집에 있는 뭐 삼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짜리를 용기를 세척만 한다고 해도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는데, 이거 이십 리터짜리를 세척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엄청 오래 걸리고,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실제적으로 계속 지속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사실 힘들죠. 버리고 싶죠. 그냥 난 버리고 <laughs> 다시 들여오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어느 정도 들어요. 저희도 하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매번. 이 한 말통에 두세 개 나오면요. 세, 이 세척하는 곳에서 한 시간, 두 시간은 기본으로 소요가 돼요. 그 정도로 많은 에너지를 소모를 하고 쓰게 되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 유지하기는 어려운 구조긴 해요. 소분샵이. 그리고 어, 이거를 소분을 한다고 해서 음, 큰 용기에 소분을 해가면 돈이 되겠지.
좀 더 싸게 떼오잖아 이런 생각으로 단순하게 생각하시는데 로스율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 로스율을 무시를 못해요. 하시다가 흘리거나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넘쳐서 뭐 갑자기 뭐 다 닦아낸다던가 아니면은 그런 것들을 다 일일이 소비자들한테 요구를 할 수는 없거든요. 저희는 그렇게 요구를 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자기 용기를 들고 와서 이제 플라스틱 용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줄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흘리는 것들을 다 일일이 돈을 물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는 감안하고 안고 가는 거고, 그리고 저희는 지금 아직은 포인트제 뭐 이런 건 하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소비자들 용기 값은 빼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소비를 할 때 그 금액대를 낮추는 방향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마진율은 좀 덜 갔더라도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현명하게 그냥 샴푸 한 이 정도는 한 뭐 한 만 오천 원이면 사겠다라는 그런 현실적인 금액 있잖아요. 제로웨이스트 샵들이 초반에는 좀 생겨났다가 우리랑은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요. 어, 실제적으로 구매를 했을 때 한 번 구매를 하지 두 번, 세 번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내가 제로웨이스트 쓰레기를 줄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소모품 위주, 막 칫솔 막 이런 것도 계속 소비를 해야 되는데 플라스틱들, 그러니까 대, 대량으로 생산하는 값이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값이 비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금액대를 나, 단가를 낮추기도 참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요. 그러면은 현명하게 소비를 할 수 있는 그 금액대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진을 낮춰야겠다 밖에 없었던 거죠, 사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안고 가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이제 무포장으로 가지고 오는 물건들이 아무래도 어렵다 보니까 어, 만약에 주문을 할 때 오백 개 이상, 뭐 천 개 이상이면 무포장으로 너네들을 위해서 만들어주겠다, 이러한 가게들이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보통 먼저 일 차적으로 포장재가 되어 있는 상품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깨트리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향은 저희가 많이 사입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어, 다른 제로웨이스트 샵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고 있나, 그러니까 좀 사실 걱정이 되긴 해요. 이것들을 그러면은 포장재를 받아서 까서 판매를 하는 것 자체는 제로웨이스트 샵의 구조는 아니거든요. 그렇게 하려고 제로웨이스트 샵을 운영하는 것 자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일 차적으로 포장이 없는 상태로 들고 오는 것이 실질적으로 어렵지 않았나 싶어요. 저희도 이제 손님들이 많아서 이제 많이 사입을 하게 된 거지 처음부터 그렇게 많이 사입을 할 수가 없, 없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수시로 반품도 많이 하고요. 무포장으로 안 들어오니까 저희가 돈을 주고 무포장이 안 되어 있는 것들 다시 보내고 멀, 그 멀쩡한데 저희는 포장지를 까서 판매를 하고 싶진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비닐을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돈 주고라도 <laughs> 반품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많았죠, 초반에는. 이런 무포장 가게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가치들, 그리고 저희는 쓰레기 어택이라고 해서요. 이제 기업들에게 요청하는 어택들을 하고 있어요. 요번에는 브리타 네, 어택을 했었는데 이제 확 확답이 왔어요. 이제 올해부터 브리타 정수 필터의 수거 시스템을 하겠다고 해서 날짜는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안 돼 있는데 올해 안으로는 하겠다라는 답변을 받았고요. 그래서 그러한 기업들을 변화시키거나 아니면 플라스틱 문제들을 정말 실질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데도 안 하는 기업들 있잖아요. 그래서 요구르트에 이제 캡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플라스틱 캡을 또 씌운다든지 뭐 이러한 것들을 뭐 건드려서 어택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하니까 소비자들이라든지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아 그러네, 왜 얘가 이중 포장되어 있지? 스팸도 왜 캡이 있는데 참치는 그냥 나오는데 왜 스팸은 뚜껑이 있지? 그것도 우리나라에서만 있다는데, 이렇게 되면서 이제 어택을 하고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쓰레기에 대한 문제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업에게 요청을 하는, 하면은 정말 기업이 조금씩은 바뀌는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되면서 재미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안도 많이 주세요. 이거는 안 해요. 이런 어택도 해주세요. 막 이런 것들도 많이 오고 있죠. 네. 저희가 사고 싶은 것들 아니면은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물건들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물건들을 찾아서 이제 무포장으로 살 수 있는지 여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시간을 들여서 이제 들여오고 있는 중이에요. 부, 주부들이 많이 오세요. 아이들을 데리고. 그래서 이런 물건도 있대. 이렇게 플라스틱이 많단다. 이런 것들을 교육을 하고 쓰레기들도 들고 오면서 이런 플라스틱들을 줄여야 돼. 왜냐하면 이렇게 썩지 않고 있거든 하면서 진짜 교육의 장으로 쓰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저희도 이런 것들을 많이 알리고 어, 알려주려고 하고 있죠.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사실 제로 웨이스트가 내가 maximalist가 돼야지 제로 웨이스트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제가 들고 가는 가방에는 maximal로 많이 들고 다녀야 쓰레기를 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뭐 붕어빵이라도 사 먹으려면 내 용기에다 담아오는 거, 그리고 뭐 커피를 산다면 내 용기에 담아오는 거, 이러한 것들이 습관으로 배어지면서 쓰레기가 줄어들거든요, 실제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희 활동하시는 알짜들, 그러니까 알맹이만 원하는 자에서 알짜라고 부르는데요. 네, 그 알짜들이랑 모여서 이제 뭐 이런 또 다른 쓰레기 어택이라든지 아니면은 망원시장에서 어떤 캠페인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되게 논의를 많이 하고 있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지금은 이제 그 캠페인을 못하니까 교육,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스터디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성화하면서도 그분들이 바리바리 <laughs> 싸우고 가방이나 막 이런 것들 되게 무겁게 많이 들고 다니시거든요. 근데 사실 내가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거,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거가 무엇일까를 고민하다가 보니까 그렇게 계속 바리바리 싸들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젓가락을 안 들고 갔는데 여기 앞에 일식집만 가더라도 일회용 젓가락 쓰거든요. 위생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근데 그 젓가락이 생산하는 단계부터 그리고 코팅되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부터 정말 우리가 위생적일까라고 했을 때 아니거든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정말 일회성으로 쓰는 것들이 위생적이다라고 알려지고 있는 거지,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회성으로 버려지는 그런 쓰레기들을 줄이고자 하는 그런 문화라든지 아니면 생산을 아예 금지시키는, 소비를 금지시키는 그런 플라스틱을 금지시키는 나라들이 점점 생겨나고 있거든요. 인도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중국 이런 데도 지금 플라스틱 생산, 소비하는 것들을 이제 줄인다고 이제 안 한다라는 것들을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실질적으로 일회성으로 버려지는 쓰레기들이 되게 많은 나라예요. 세계 일 위거든요. 그 정도로 많이 쓰고 있는 나라인데 쓰레기에 대한 문제들을 매립이라든지 재활용에 대해서만 계속 풀려고 하면 해결이 되지 않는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러면은 내가 개인이 어떤 노력을 해서 쓰레기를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을 때 그냥 뭐 내가 미팅을 한다 하면은 커피집에 가겠죠. 그러면 커피집에서의 그런 일회용품을 뭘 줄일 수 있을까 했을 때 빨대라도 줄여보자면 다회용 빨대 들고 간다던가, 그러니까 미리 조금 준비를 하는 그런 습관들이 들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아, 너 젓가락 안 들고 왔네. 근데 <laughs> 일, 일회용품 젓가락을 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리면 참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다 바리바리 싸 들고 오죠. 그런데 어, 실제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부터 조금 조금씩 해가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실제적으로 내가 쓰레기를 줄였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아, 이거, 이 쓰레기만큼은 그래도 줄였네 라고 하면서 서로에게 칭찬을 해주고 그거들을 이제 독려해주고 같이 뭔가 해, 해가는 그런 문화가 정착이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책임감이 사실 있죠. 왜냐면은 이제 저희도 처음에 오픈을 할 때 인스타 팔로우 수만 해도 이천 명이 조금 넘었어요. 근데 오픈하고 난 뒤에 만 명이 넘더니 지금 이, 이제 삼만 명, 아니 삼만 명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손님들도 많이 꾸준히 찾아오고 계시고 용기를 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 계셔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물건들이라든지 그리고 내가 어, 다회용으로 쓸 수 없거나 아니면은 자연에서 추-, 오는 그런 물건들을 구매를 하고 싶은데 뭐가 없어 라는 것들이 사실 사라지길 바라거든요. 그리고 무포장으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이 많아지길 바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무포장으로 살 수 있는 업체들을 좀 엮어서 이런 것들을 좀 배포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 같은 걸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도매몰처럼. 그리고 음, 이런 무포장 가게들이 살아날 수 있는 구조는 많이 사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파이가 커져야 되는 거죠. 소비자층이 쓰레기를 문제들을 가지고 인식을 하는 사람들이 극소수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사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를 조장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내가 계속 쓰는 물건들 있잖아요. 뭐 나무 칫솔은 맨날 쓰기 때문에 그런 나무 칫솔 같은 거가 플라스틱이 아닌 이제 나무 칫솔로 아예 그냥 바꿔진다던가, 기업에서도 그런 것들을 좀 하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랑 협업 같은 걸 많이 하려고 요청 되게 많이 연락을 오세요. 대기업에서도. 그런데 저희가 계속 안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부적으로도 아직 구축이 덜 된 상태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대기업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따로 있다고 봐, 보고 있어요. 저희는 사실 이런 상점에 불과하지만 대기업이 건드린다 하면 저희는 되게 약소하거든요. 이걸로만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는 아니거든요. 사실 저희는 교육이라든지 이런 플라스틱에 대한 소비자들의 입장을 이제 취합해서 뭔가 바꿔내고 이런 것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뭐 마트를 생각했을 때 우리랑 협업을 고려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마트에서 무포장 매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공간이 사실 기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풀어내면 좋겠다. 사실 저희는 거절하면서도 그런 것들을 또 소스를 던지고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더 구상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계속 하고 또 미팅도 하고 얘기도 하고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변화들이 기업에서도 좀 더 어, 투자라든지 아니면 환경에 대한 이슈만으로도 보지 말고 정말 실제적으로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기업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어, 풀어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소비자 입장에서 내가 뭐 어딜 가서라도 일회성으로 쓰레기들이 좀 더 줄여 나갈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지면 쓰레기 문제는 확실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